서울대 준비는 잘하고 있어?
아니, 그게 뭔데?
Hello. 벌써 목소리도 까먹은 거야?
그걸 말이라고?
뭐 하느라 전화를 이제 받아?
넌 대체 왜 사는 거니? 네 얼굴 제발 좀 가리고 다녀라.
<laughs> 야, 이 멍청한 자식아.
아니요, 뚱인데요?
너 이게 무슨 개소리야?
아니요, 전 뚱이에요.
이 돌대가리 빠가사리야.
아니요! 아니요!
개자식아!
아니요!
날 동네 똥개 취급해?
아니요! 뚱이라니까요!